내 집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게 도저히 용서가 안 된다. 그런데 용서를 할 수밖에 없다. 뭐죠? 아, 용서를 할 수 없는데 왜 용서를 해야 된단 말이야? 의심 가는 용의자가 인 거야. 아, 아빠가 전자발찌죠. 전자발찌 푸는데 동의를 해달라는 가족들의 협박을 받은 거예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찾아주고 잡아주고 받아들입니다. <laughs> 지금 현재는 저 부산에 본사를 두고 있고, 그리고 전국적인 지사와 지부가 있다 보니, 예, 갈매기탐정단 대장 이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명은 갈매기 탐정단입니다. 제 이름이 대장 이상민이니까 이상민 탐정처도 같이 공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한번 본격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사실 요즘 많이 이슈되고 있는 게 가족 간의 불륜 막 이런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믿기 힘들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현장에서 보셨을 때 어떠세요? 진짜 있어요?
이 세상에 정말 믿기도 싫고 어, 이런 일이라는 게 정말 있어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 어떤 정말 이제 한 스물한 중반? 중반 여성이 전화가 왔었어요. 그게 막 처음부터 울더라고. 아, 미치지. 왜, 아, 왜, 왜 우냐고. 근데 우는 이유가 아빠가 전자발찌죠. 전자발찌 푸는데 동의를 해달라는 가족들의 협박을 받은 거예요. 지금 이 내용만 들으면 뭐가 생각납니까? 아빠 전자발찌를 왜 딸한테 풀어달라 했겠어요? 딸을 강간한 거라. 이 말이 되나? 친딸을 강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자 봐봐요. 이 가족관계라는 게 참 골 때리는 거라 이게. 딸을 강간한 아빠야. 근데 그 아빠도 엄마가 있을 거 아닌가 봐. 그럼 그 딸의 할머니잖아. 할머니랑 큰아빠 작은아빠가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그것도 협박 반협박. 그 아이는 친아빠로부터 강간을 당했다고. 그리고 엄마가 육아를 하고 가정이 괜찮을 때는 엄마가 지켜줬어요. 그런데 엄마가 나가게 된 경우가 있겠지. 뭐 술 먹고 두드려 패거나 뭐 이런 안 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중구타, 음주로 인한 뭐 가정 파괴, 뭐 그 정도 뭐, 뭐 밥상 엎은 거는 기본이고, 그러니까 애들이 이미 아빠한테 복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엄마가 집을 나가고 그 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아빠한테 줄곧 강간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는 어떤 현실과 이제 좀 뭐 안 맞잖아. 아유, 이게 뭐 처음에 뭐 누가 아빠하고 이런 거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누가 하겠어요. 그랬는데 그게 어 이제 점점 점점 빈도가 강해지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아빠는 그냥 집 나간 마누라 취급을 딸한테 한 거예요.
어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가 어떤 이제 뭐 교육을 통해서 아 이게 아닌가를 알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소까지 된 거지. 그래서 고소가 되고 처벌을 받고 그 아빠가 구속이 됐다고. 그래서 그 아빠가 팔 년을 받았어요. 팔 년형을 받고 나왔는데 발찌를 차고 나온 거지. 그랬는데 그게 그 아이의 동의만 있으면 이 발찌가 풀 수가 있다네.
피해자의 동의가 있으면 풀 수 있는 거예요?
에.
아.
그랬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너무 슬프고 힘들었어요. 지가 이때까지 그 모든 치욕이랍니까? 그런 걸 다 견디고 아이가 아니고 여자가 돼가는 가정이었잖아. 그게 친아빠의 강간이라는 게 얼마나 상처가 컸겠습니까? 근데 그걸 잊어버리고 씻을만 했는데 따로 살고 있는데 할머니란 자와 큰아빠 작은아빠 찾아와서 발찌 푸는 거에 동의해달라는 거지.
와.
미치겠더라 합디다. 울고 전화 왔는데 정말 죽이고 싶대요. 살인이란 건 이래서 일어나는 거라. 그래서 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저한테 묻는데 낸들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노? 어, 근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었어요. 말을 들어주고 그 딸은 그랬죠. 아빠를 찾아서 만나서 제발 이런 부탁을 하지 말고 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아마 그 뒤로는 경찰의 힘을 빌려서 원활하게 뭐 정리는 했는데, 와, 그런 의뢰가 우리가 판결문을 받거든. 이거는 판결이 난 거잖아. 그래서 강간으로 형을 살고 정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와, 듣는데 너무 화가, 너무 화가 나요.
확, 확, 막 주먹이 막 먼저 가야 된다고.
<laughs> 어떻게 그래, 사람 딸한테.
에? 어디 막 기둥 같은 데 묶어놓고 막 그래야 되는데 참
첫 사건부터 참 놀라운 사건 말씀해 주셨는데, 아니 그러면은 지금 어머니 얘기 뭐 이런 거 나와가지고 좀 궁금해진 게 또 시댁 관련해가지고 또 그런 불륜 의혹이나 이런 게 있었나 궁금해요.
있었죠. 이게 어떤 사건이었냐면 <laughs> 진짜 이것도 아니 골 때린다니까. 이게 시동생이랑 자기 남편이랑 한 집에 살았어요. 근데 남편은 덤프트럭을 했고 그 시동생은 포크레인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시동생을 같이 한 집에 데리고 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시동생이 같이 살다 보니까 가족같이 사는 거지. 그랬는데 그 신랑이 우리 사무실에 왔어요. 얘기 좀 하자. 덤프트럭 기사였지. 그 양반 얘기를 하자는데 어, 얘기합시다. 사무실에서 담배를 피는 거라.
오.
이거는 근데 재떨이를 안 갖다 줄 수가 없는 분위기였어요. 왠지 말도 안 했는데 재떨이 갖다 줬어. 요즘 담배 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무실에서. 아 근데 지가 이제 진정을 좀 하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 나가라 하고 싶었지만 사연은 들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재떨이를 줬어요. 그랬는데 부인의 뒷조사를 해달라 그래. 알겠습니다. 해드릴게요. 그런데 어디까지 뭐 어떻게 이제 이런 경위를 딱 듣잖아요. 근데 내 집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게 도저히 용서가 안 된다. 그런데 용서를 할 수밖에 없다. 뭐죠? 아, 용서를 할 수 없는데 왜 용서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랬더만 의심 가는 용의자가 내 동생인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같은 업을 하는 거예요. 의뢰인은 덤프트럭을, 그 의뢰인의 동생은 포크레인을 하는 거야. 그럼 그 포크레인이 퍼주면 덤프가 싣고 가는 거예요. 그런 절차였어요. 그런데 한날 한날 남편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뭐 큰 것 같아도 여기 성동에 비 오는데 강남에 비 안 올 수 있잖아요. 그 강남에 이제 일이 있으니까 아저씨가 물건을 받으러 차가 간 거야.
그랬는데 여기는 비가 온 거죠. 그러니까 덤프 하는 사람은 본인은 나갔고 이 포크레인 하는 동생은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뭐 그 전날 술을 좀 먹었다더라고, 셋이서. 뭐 시동생하고 뭐 한 집에 오래 살다 보면 술도 먹고 할 수 있잖아. 이거 물론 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인간이라는 동물이 뭔가 이성을 누르고 이겨내야 되잖아. 근데 이게 우리가 옛날에 그 뭐예요, 그거 선악과인가 그 따먹었잖아. 형수가 설거지하고 있는데 이놈이 뒤에서 아는 거예요. 세 명이서 다 먹었어. 그런데 그 다음날 깨고, 물론 이제 아저씨는 일하러 갔고, 근데 이제 시동생 일 안 하고 있고, 근데 이제 뭐 형수는 예를 들어서 뭐 치우고 있고 이런 과정에 시동생이 뒤를 아는 거죠. Back hug를 한 거야, back hug. Back hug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뿌리치고, 야? 안 오나 술 취했나 마, 안 깼나 마. 가서 디비 자라 이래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그걸 그걸 그냥 받아준 거죠. 미친 거 아이가? 그래서 그냥 둘이 어 햄버거 된 거죠. 근데 이게 그래, 그게 이제 시간이 제법 오래된 거예요. 그 정말 이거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야. 여자가 이쪽 방 저쪽 방을 왔다 갔다 했다니까요. 말이 됩니까 이게? 그 남편이 내 친동생이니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미쳐. 그래서 결국은 세 명이 다 헤어지는 걸로 끝났어요. 사실은 그 세 사람이 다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그런 그 친형제나 친자매끼리 의절해서 안 만나는 경우가 더러 많습니다. 아니 그리고 쌍둥이 자매가 한 남자랑 불륜을 저지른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의뢰인은 이제 그 쌍둥이 자매 언니의 남편이었어요. 쌍둥이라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남자 보는 취향이 정말 비슷한가? 느낌도 비슷한가? 이 쌍둥이들은 각각 결혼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이 문제는 언니가 남자가 생겼던 거예요. 남자가 생기다 보니까 그 언니가 바람을 피니까 자기도 바람을 피네. 근데 그게 언니 상간남과 같이 핀 거예요. 심지어는 그 상간남과 그 쌍둥이 둘이가 세 명이서 같이 다니는, 이거 뭐 충격적인 <laughs> 공유하더라니까. 신랑을 공유하지는 못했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은 그걸 공유한 적이 있었어요. 저도 사실 충격적이었는데 근데 이게 사실이라는 거였죠. 그래서 그 우리 사랑 나누는 그 장소, 모텔, 호텔 그런 데를 같이 들어간 거예요. 세 명이서 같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소송 과정에서는 세 명이서 같이 술을 먹었다 뭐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결국 재판관은 우리의 손을 들어줬죠.
아니 그러면은 의뢰인은 그 사실까지는 몰랐던 거죠. 그냥 내 아내가 바람을 핀다 라고만 의뢰를 줬는데.
그렇지. 근데 바람을 피는데 늘 동생이 같이 동행을 하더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알리바이용으로 동생을 쓴 거예요, 그 언니가. 그랬는데 이거는 뭐 그렇고 그렇게 세 명이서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여성들도 그런 게 있다더라고. 만약에 바람을 피더라도 그 해서는 안 될, 가져서는 안 될, 넘보면 안 될 그런 남자가 있다는 거지. 내 가족의 어떤 연관된 사람, 내 직장에 뭐 연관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 애인은 뺏으면 안 된다. 정말 바람을 피더라도 <laughs> 상도의를 좀 지켜가며 미친다 이거. 와.
아니 근데 친구, 친구의 애인을 바람 핀 사람도 진짜 많아요.
아, 그건 정말 내 믿었던 친구가 하면서 정말 정말 실망하는 그런 여성분들을, 그 친구도 잘못이지만 결국은 그 작업이라 그러죠. 작업을 걸었던 남편이 잘못된 거지.
아니 내 남편이 그러면 내 친구를 꼬신 거예요?
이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그 내 처의 여친, 절친이요. 아주 베프. 그 여자가 뭐 했냐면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 그러니까 뭐 건설회사가 뭐 명함을 하나 만들거나 이러면 왜 명함 시안 잡고 뭐 디자인 하잖아요. 어, 그런 디자이너였는데 의뢰를 하게 된 거지. 그러니까 내, 어, 내 베프니까. 당연히 남편. 남편은 결혼 전부터도 그 친구를 만났고 계속적인 만남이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언제든지 놀러와도 되고. 근데 그 여자도 근데 유부녀였어요.
응? 응.
가정이 있었고 애가 다 있어. 그러니까 편안하게 뭐 가족끼리도 만나고 그런 거예요. 뭐 디자인 그 카톡으로 주고 보고 하면 될 건데 시안을. 근데 그냥 한번 보여주세요 했더만 뭐 나중에 집으로 갖고 온다든지 뭐 이렇게 된 거야. 뭐 동호수도 좀 그렇게 멀지 않은 친구였어요. 아파트도. 그러다 보니까 오고 가고 하다 보니까 이게 하여튼 그 저 은밀한 데서 만나면 안 돼. 그 우리가 그 상간이라는 법의 테두리가 있어요. 일상시간, 업무 시간을 벗어난 장소에서 따로 만나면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라. 둘이 만나고. 그래가지고 그 자꾸 둘이 만나다 보니까 그래 간 거죠.
웬일이야? 그럼 집에서 막 이렇게 한, 한 거예요?
아, 아니요. 꼭 집은 아니었어요. 물론 모텔에 결국 호텔을 갔는데 이게 뭐 끝까지 발뺌하죠. 디자인을 보여주고 만났고 디자인에 뭐 수정하기 위해서 만났다.
모텔에서?
그 왜 하필 모텔이냐고. <laughs> 명함 시안 만들려고 만났다. 아니다. 뭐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 디자이너다 보니까 그 친구가 나중에 결국 의뢰한 분도 그랬어요. 사실을 확인하고 나서는 정말 이럴 수가 있나. 그렇잖아요. 너무나 절친이고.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 안 된다니까. 온 동네 소문 다 나고 친구끼리 얼굴 다 거슬리는 거잖아. 너무나 분했답니다. 그래서 그, 그 디자이너 회사에 가서도 일 인 시위도 하고 그랬어. 그 친구가 피켓을 들고 있는 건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엄청 부끄럽거든. 지 얘기인 거 알잖아. 그러고 그분이 소장을 회사로 보냈어요. 그 친구 회사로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알맹이는 다 못 보더라도 껍데기는 봤잖아요. 누가 봐도 봤어요. 법원에서 왜 여기 왔노? 이게 됐지. 그 소문이 꼬리꼬리 물다 보니까 결국 뭐 회사도 그만두고 쫓겨났지. 회사도 그만두고 못 다니지, 부끄러워서. 거기다가 뭐 친구 사이들도 파토 다 나고.
부인이 의뢰가 들어온 거죠. 남편이 새벽마다 여성의 전화를, 여자의 목소리가 자꾸 들려.
어, 같이 자고 있는데요.
예, 그리고 전화 통화하는 거죠. 그러고는 남자가 잘 나갔대. 근데 이제 그걸 이게 우리가 일반 사람이 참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 남편은 자꾸 이상한 여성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나가요. 그리고 저희들이 따라다녀 봤어요. 근데 점심시간마다 자리를 비워요. 그리고 그분이 비뇨기과입니다. 남자분 의사가. 비뇨기과 의사였어요. 자리를 많이 비워요. 사실 의사분들이 시간이 많아요. 꼭 대한민국 모든 의사가 바람을 많이 피는 거 아닙니다. 의사협회에서 저 죽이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예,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부인이 보니까 정말 몰래 몰래 이상한 행동을 하고, 비뇨기과 의사다 보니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잠자리에 대해서는 걱정 없는 아이였고 걱정 없는 제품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근데 뭐 자꾸 새벽마다 없어지고 점심시간에 자꾸 사라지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상하다 해서 이제 뒤를 밟아본 거예요. 근데 새벽에 나갈 때마다 그분이 병원을 가요. 자기 병원을. 자기 병원을 갔고, 그리고 점심시간에 사라진 건 체육관을 가더라고.
뭐지?
매칭이 안 되더라고. 근데 사실 그 의사 선생님 그분은 내가 갑자기 선생님이라잖아. 그 노벨 상 줘야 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 새벽에 전화 받고 나간 건 어떤 그 응급실 쪽에서 간호사님들이 전화를 하는 거야. 응급 요로결석 응급 환자들. 그 간호사들의 응급 요로결석 전화를 받고 나간 거야. 그래서 그 수술 안 하면 지금 남자 그 되게 아파. 미쳐요. 빨리 빼줘야 돼. <laughs> 그거 해결해 준 거야. 그리고 그분이 이제 자기만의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 루틴이야. 자기가 어 점심시간에 밥 먹기 전에 운동하고 목욕하고 밥 먹고 나와야 돼. 그래야 진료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단순하게 의심으로 들어갔던 거지. 아, 왜 이제 사실을 알고 되게 이제 자기도 오해는 풀렸는데, 아니 그것도 그래요. 아니 선생님이 자기가 그 얘기를 하면 되지. 네가 뭐 아나? 뭐 조용해라. 뭐 이랬겠지. 그냥 하던 거 해라. 갔다 올게. 병원 간다. 그건 좀 의심하지. 그러니까 왜 그랬냐고 확인해 보니 와이프 깰까 봐. 그 잠깐 나가서 봤는 거야. 그래서 나가서 봤는데 이 아내는 이 무슨 소리지 하고 싹 들어보니까 여자 목소리거든. 환장하지. 그럼 어떡해요? 어, 내 지금 갈게요. 어, 그냥 그걸 끊고 나가는 거야. 미치지. 또 어떤 의사를 의뢰를 받았어요. 그랬는데 그분은 천재들이에요. 천재. 머리가 정말 좋으신 분들이 의사를 많이 하잖아요. 천재잖아. 이제 우리가 그분을 뒤를 밟기 위해서 그분의 차가 있는 주차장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안 오는 거라.
어, 그것도 이제 와이프가 의뢰한 상황인 거예요.
어, 그렇죠. 안 와.
퇴근은 분명히 했는데 안 와요. 열 시나 돼서 왔더라고. 그래서 허탕, 허탕치기를 몇 번 했죠. 아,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그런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분이 여섯 시 퇴근이라면 딱 오 분 전에 가운 벗고 사복 갈아입고 엘리베이터도 안 타요. 계단으로. 육 층이었거든, 자기 진료실이. 계단으로 쏙 내려와서 바로 지하철까지 가서 딱 간, 간 거예요. 우리 온데 따라갔죠. 따라가는데 그분이 딱 들어가니까 지하철 타니까 문이 닫혀. 시간 계산 어마어마하더라고. 아예 못 따라. 개찰하고 바로 내려가면 요즘 그 어플 있잖아요. 차가 몇 시 온다는 거 다 뜨잖아. 그런 거 철저하신 분인 거라. 몇 번을 놓쳤어요. 그래서 또 탔다. 이제 알고 있었지. 그 시간에 올 거라고. 따다다다다 오더라고. 저 부인에 따따 탔지. 근데 환승역에서 내리네. 내리더라고. 우리도 내려야지. 내렸는데 다시 타버린 거예요. 문 딱 닫히고. 와, 지 혼자 공공칠 찍더라니까.
어머, 웬일이야, 뭔 일이야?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완전 머리가 너무 좋았던 거죠. 그쪽 게 지니어스지. <laughs> 그러니까 환승역에서 한번 내린 척했다가 탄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죄를 짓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가 봐요. 뒤를 밟힌다는 거. 와, 그분 잡는데 시끔했습니다.
어떻게 잡은 거예요? 그렇게 막 이게 다 하는데?
인력이 많이 투입됐죠. 타고 내리라. 우리는 안 내릴게. 어, 그대로 있는 사람 있고 내린 사람 있고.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제 그 패턴을 동선을 파악하면 이분의 어떤 바람의 경로가 나와요. 그래서 결국 가는 곳이 있었어요. 그것도 세컨하우스였습니다. 그분도 간호사랑 그 업계에 있는 간호사랑 바람이 났던 거예요. 예, 각각 퇴근을 따로 해서 아마 옛날에 저 부인한테 들킨 이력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은밀하게 숨으면서 각각 이제 그 세컨하우스로 이동을 하는 거라.
같은 병원이에요? 그 간호사도?
예, 한 병원에서 근무하는 분들끼리 바람이 났던 케이스죠. 그리고 그 간호사는 더 웃겼어요. 의심된 정황이 있었기 때문에 간호사를 따라갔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간호사님 자체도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갑자기 가다가 가다가 차, 갓길에 차를 세운다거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지. <laughs> 우리는 가야지. 어이구야 하면서 가는 거야. 그런 경우. 그래서 결국은 그분도 어쨌든 두 사람의 그 아지트는 찾았어요. 예, 그래서 찾았지만 어, 정말 힘든 사건 중에 하나였지 않았나. 이런 특징이 있었어요. 우리가 바람난 사람을 쫓아가 보잖아요. 발걸음이 굉장히 빨라요. 우리가 속보를 하잖아. 막 경보 선수들. 그 사람들 경보 시합 나가야 된다니까. 막 바빠. 바바바바바 걷는 게 뛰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도, 우리도 딱 가다 보면 우리도 뛰어야 되는 거예요. 지 걷는 건데, 그러면 지 걷는 거는 빠른 거는 걷는데 우리가 따라가면 뛰면 노출이 좀 되잖아요. 삼 분마다 교체해야 돼요. 그 사람 따라가는 거 도보 삼 분에 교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람 빨리 옷 갈아입고 빨간 거 입은 거 파란 걸로 바꾸고 검은 걸로 바꾸고 막 모자 썼다가 벗었다가 정말 빨라요. 그런데 다행히 그렇게 멀리 가지는 않는다. <laughs> 빨리는 가는데 그렇게 멀진 않았어. 아, 우리 이 영상 보고 또 탐정업을 꿈꾸시는 분, 뚱뚱해서 못하나 날씬해서 못하나 그런 거 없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 아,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천만에. 여자들이 더 편해요. 견제가 없어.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 계신 우리 피디님을 남자가 따라가 봐요. 어, 어, 보, 보게 되잖아. 어, 저 뭐야 했는데 만약에 여자가 따라다니면 어, 저는 뭐지? 뭐 이렇게 경계 자체가 없어. 반면에 나를 우리 피디님이 따라온다 생각해봐요. 어, 저 여자 뭐지? <laughs> 대만에 일하지. 뭐지 저거 나를 잡으러 왔나? 아무도 생각 안 해요. 맞잖아, 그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요즘은 어, 일하기가 좋고, 그래서 저희들 우리 갈매기 탐정단은 어, 여성 탐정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요. 아, 요즘 우리 남편이 내 곁에 안 온다. 나라면 환장하던 양반이 이제 안 온다는 거지. 그 왜, 왜 안 오느냐고. 뭐 몇 가지 경우가 많겠죠. 이제 나이가 드니까 자연적으로 좀 멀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 일단 의심은 내 옆에 안 온다가 시작이죠. 그런데 집에서 비아그라가 발견되는 거야. 여자들이 이걸 딱 봤는데 이게 무슨 약인지 잘 몰라요. 근데 요즘 사진 찍어서 네이버 올리면 다 나와. 무슨 약인지.
비아그라라고 안 써 있어요, 약에?
그렇죠. 그게 이제 비아그라라고 써 있는 게 아니지만 그런 성분이 있다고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의심하는 거죠. 나한테 안 오는데 이걸 먹어? 매일 체크를 했어요. 부부니까. 그냥 남자는 그랬어. 혈압약이다. 매일 먹는 거니까 혈압약이다. 그러고 또, 아, 이건 좀 별개 얘기인데, 남자가 뭔가 약을 먹는다는 걸 아내에게 들키는 걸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부부 생활에 하더라도 남편이 그런 약을 먹는다면 모른 척 해주세요. 그리고 어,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 어, 멋진데? 오늘 굉장해. 이렇게 해야 되지. 이게 어디서 뭐 보고요, 막, 어? 뭐 보고 와가 지금 막, 어? 어디서 하던 짓을 여서 하노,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어, 좀 자연스럽게 받아주고, 어우, 화이팅 해라. 정말 좋다. 오늘 이게 뭐, 어, 내일 아침에 고깃국 끓여줘야겠네. 뭐, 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니까. 매일 없어져, 그 약이. 근데 알고 보니 그게 그 성분의 약이었는데 매일 나한테 안 오는 거지. 아, 근데 그거 매일 먹는 데서 매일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매일 먹는 약이 있다고. 제발 남자의 마음을 알아달라니까. 신랑이 이걸 매일 먹고 주말에 당신을 어, 어, 막 힘껏 눌리기 위해서 먹는 걸 수도 있어요. 좀 더 멀어지기 전에, 아, 우리가 이만큼 오래 살았구나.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오래 살았구나. 그만 살자라는 마음을 가지지 말고, 이제 이렇게 오래 살았으니까 좀 더 우리가 더 같이 해야 할 거 뭐 없을까라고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내 거밖에 없어. 나가면 그 다 돈 들어. 그 돈 들이고 밖에 퍼지 말고 안에서 좀 잘 어, 회의 많이 하고 고민 상담 많이 합시다 서로.